변하지 않는 게 하나 있지. 사랑 널 향한 맘.
용기 한마디만 주면 안 될까?
용기 한마디?
응, 용기 한마디만.
몇 초면 됐어? 20초만 참아.
20초만 참아?
어.
알았어. 안녕하세요, 희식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화요일까지 4박 5일 제주도 여행을 떠났는데요. 제가 카메라가 없어가지고 핸드폰 카메라로 찍긴 하지만 화질이 안 좋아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기대가 됩니다.
야, 시간 가고 나서도 변하지 않는 게 하나 있지. 모든 사랑 널 향한 맘 안 변해. 이건 진짜 Say goodbye.
시간 가고 나서도 변하지 않는 게 하나 있지.
지금 오늘 온도가 제주도가 7도라 그랬거든요.
내 사랑 널 향한 말 절대 안 변해.
근데 지금 체감 온도가 영하 3도예요.
이건 진짜 Never say goodbye.
너무 춥고요. 지금 친구 말 듣고 왔다가 무덤 가게 생겼어요. 지금 가시야방 11분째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너라는 건 장난한데 모두 갖고 막아 안 돼. 절대 믿어. 널 안아줄 수 있을 거라고.
이 가격이 6,000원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고요. 제가 만약 제주도에 다시 오게 되면 정말 꼭 다시 오게 될 맛집인 것 같습니다.
진짜 멸치국수 맛있네.
이 30분 동안 기다린 이유를 제가 진짜 알 것 같아요.
멸치가 잘 우러나네.
혹시 죄송한데 그 비빔면 한 입만 먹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조금만 가져갈게요.
비빔면 졸라 새콤해.
이거 맛 나 안 먹어. 맛있어. 응, 존나 맛있어. 마지막에 먹어.
아, 비빔면은 제게 아니지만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냐, 어때?
살짝 새콤하거든요. 새콤한데 약간 술 맛이 살짝 난달까? 술 맛이 살짝 나는데 어떤 맛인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중독성이 강한 맛입니다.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비빔국수보다는 이 멸치고기국수가 더 약간 좀 제 취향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한 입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밥 다 먹고 섭지코지로 가는 길입니다. 여전히 비가 오고 있고 여전히 날씨가 춥네요.
저희 유튜버 희식님 아니세요?
아, 예, 맞아요. 제가 희식이에요.
왜 이렇게 잘생기셨어요? 이거 실물이 훨씬 나으시네.
사진 한 장 같이 찍을까요?
예.
제주도의 두 번째 맛집입니다. 그리운 바다 성산포.
맛있냐? 역시 맛있어.
미역에 얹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치 한 점씩. 고등어 넣게.
아, 너무 이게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그래.
야, 이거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고등어를 한번.
누가 먹어?
고등어 찐득이다.
이거 엄청 고소하고 진짜 맛있어요. 와, 갈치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러면 이번에 얹어가지고 밥이랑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제밥인데 그거.
아유,
뺏어주시네.
내 인생처럼 아무데나 가는군.
이거 맛있다가 일본어 뭐지?
정말
네.
내,
먹방 찍어줘.
갈치는 쫄깃한데 고등어는 되게 고소해요. 진짜 고소하고 맛이 되게 좀 약간 고급스럽다 할까?
나요?
아니, 나 혼자
너랑 나랑 쓸까요?
나랑 쓸 사람 있냐? 나랑 게장.
고등어 구이입니다.
야, 공기밥 나만 시키냐?
와, 이거 뭐야?
맛있지?
아니, 왜 이렇게 부드러워?
야, 공기밥 나만 시키냐?
더 먹을래?
아, 제가 원래 생선구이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부드러워요. 너무 부드러운데? 맛이 진짜 신기해요. 진짜 맛이 진짜 너무 신기하고
리펠 있나?
이 생선구이가 대박입니다, 진짜로.
이게 약간 좀
이 껍질이, 생선 껍질 있잖아요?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치킨 껍질만큼 바삭바삭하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요?
저는 거짓말을 할 줄 몰라요.
다행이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지금까지 먹어본 생선 중에서 진짜 가장 맛있어요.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진짜로. 엄마 미안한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다행이다. 다행이다.
엄마가 해준 것보다 맛있어요. 엄마가 해준 것보다. 아. 역시 카카님이 오신 곳은 다르구만. 현재 시각은 6시 30분입니다. 아, 지금 저희가 성산 일출봉을 오르려고 하는데요. 지금 날씨가 바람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들리시나요? 이 바람 소리. 지금 여기 날씨가 지금 태풍이거든요. 근데 일단은 죽을지 살지 모르겠지만 한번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성산 일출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제발 여자친구 사귀게 해주세요.
아니야, 서귀포 아니야. 내일 오늘 우리 일정은 서귀포.
맛있다.
주스가 좀 맛있네. 이거 한번 먹어봐.
진짜 맛있어, 진짜.
응?
이 감귤잼이랑 계란이 조화가 너무 잘 됐거든요. 감귤 주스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이건 뭐야?
그거? 숯불.
진짜네.
와, 이거 진짜 이것이 감귤 주스다. 와, 입니다.
뒤에 보면서 어디로 갈지 생각해봐.
다양시.
어디?
사실 이럴 것 같아서 내 일정 상관 없었어.
아, 몸을 너무 녹여주는데요? 아, 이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리얼로. 넓은 정원이 있고요. 우와. 고등어라는 소설입니다. 어제 고등어회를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아, 이 집은 펜션 근처에 두루치기라는 집입니다. 아, 주인 아주머니께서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네 공부할 때 이제 아, 우리 공부하면 열심히 하는 생각하고.
아, 스게.
나도.
고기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주도 하면 왜 흑돼지라고 하는지 정말 알 수 있는 그런 맛. 콩나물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만나면 홍보를 거야. 기보배가 왔어. 기보배가.
어?
있잖아. 양궁 선수.
고기는 절대 배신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막 아우 정말 숲길이 아름답네요. 지금 다랑쉬 오름을 올라가고 있는데요. 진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그래서 원래 오전에 우도를 가려고 했었는데 오늘 하루 종일 배가 안 뜬다고 해서 못 갔거든요. 아쉽습니다. 하지만 추운 날씨 무슨 고생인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 이제 위안이 되는 점이 있다면 정말 풍경이 아름답다는 점. 정말 풍경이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같은 한국이지만 여기가 과연 한국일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정말 아름다운 곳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계단만 올라가시면
<laughs> 감사합니다. 절대 애기 데리고 오시면 안 돼요. 지금 절대 애기 데리고 오시면 안 됩니다. 애기 데리고 오면 애기 날라가요. 애기 지금 날라가고요. 메아리가 야생동물한테 좋지는 않지만 또 오름에 왔으니까 한번 소리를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 안에 있는 소원을 담아서 제발 여자친구 사귀게 해주세요. <laughs> 지금 날씨가 생각보다 괜찮아서 저기 한라산이 보이는데요. 구름이 많아서 그런지 한라산이 온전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아쉽네요.
현재 제가 있는 곳은 다랑쉬오름 옆에 있는 아끈 다랑쉬 오름이라고 하는 조그만 오름입니다. 원래 오를 생각이 없었는데 멀리서 보이는 갈대가 정말 예뻐 보이더라고요. 갈대야 갈대야, 눕는 것을 좋아하는 갈대야, 나도 옆에 눕고 싶어. 하지만 이제 나는 앞으로 갈 테야. 갈대야 갈대야, 나는 가지만 너는 있어. 내가 넘어져도 너는 있어. 절대로 넘어지지 마, 갈대야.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요. 지금 오름을 다 오르고 저희가 도착한 곳은 포선이라는 곳입니다. 여기에 또 괜찮은 숙소가 있어서 제가 예약을 했는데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진짜 예쁘다. 1층이 카페고 2층이 숙소인 약간 이색적인 숙소인데요. 카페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요. 인테리어가 정말로 소품 하나하나가 정말 사장님께서 신경 쓰신 게 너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진짜로.
맛있는데? 나 이런 맛 좋아해.
아이스크림 얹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아직 시간 누가 되죠?
와, 지금 너무 맛있다 이거. 다른 카페 전문점이나 이디야 그런 데서 만드는 허니브레드랑 맛이 진짜 판약이 너무 달라요 진짜로. 과일이 하나같이 다 달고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 리얼로.
엄마가 해준 갈아 만든 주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믹서기로 갈아 만든 주스. 그런 맛이에요. 와, 딸기가 너무 많아요, 진짜로. 과일이 너무 단데요? 약간 스펀지 케이크 같은데 맛 중독성 있어. 마약 넣은 거 아니야, 여기?
여기에?
맛이 중독성 있어. 마약 넣은 거 아니야, 진짜로? 와.
1366으로 신고해.
키위. 야, 이거 유기농이네. 이거 유기농이야, 이거. 지금 2층 숙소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말 기대가 안 되는데요. <laughs> 아, 어색해. 와, 진짜 예쁘게 꾸며주셨는데, 아니, 저희 첫 번째 숙소도 진짜 예뻤거든요. 도서관이랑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여기도 그거에 못지않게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쉬다 가신 분들이 그림이나 글을 이렇게 붙여놓으신 것 같은데, 글씨 실화냐? 원래 오전에 우도를 가려고 했었는데 오늘 하루 종일 배가 안 뜬다고 해서 우도로 출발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우도의 일정을 내일로 미루게 됐는데 내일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니까 확정을 지을 수가 없겠네요. 그 점이 살짝 아쉽고, 오늘 <laughs> 오름을 2개 올랐는데 굉장히 힘들었지만 정말 알찼다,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브이로그가 처음이라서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금 찍는 대로 다 찍고 있거든요. 잘 편집이 됐으면 좋겠네요. 약간 살짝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지금 카메라가 핸드폰 카메라여가지고 렌즈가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화질이 살짝 떨어진다는 점, 그 점이 살짝 아쉽고요. 그럼 이제 바로 저녁을 먹으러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주도 현지인 분께서 추천해주신 표선 맛집 장흥식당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들어가서 리뷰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접짝떡국이라고 해서 주문을 했는데요. 이게 그 제주 흑돼지를 고아서 만든 제주 향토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저 24년 살면서 처음 들어봤거든요. 살짝 기대가 되는데 고기가 진짜 너무 많은데? 접짝떡국. 와, 국물 진짜 고소한데? 와, 국물이 진짜 너무 부드러운데? 와, 고기 크기. 주먹만 해. 아, 주먹만 해요, 리얼로. 와, 주먹만 해. 음. 음. 아, 역시 뼈는 손으로 뜯어야 제일 맛있죠.
안 익었으니까 뒤집으면서 구우면 돼. 알아서 구워 먹자 이거.
아, 정말 고기가 너무 부드럽고요. 양념게장이 맛이 너무 잘 배었고, 이게 계란 있잖아요. 아니, 진짜 맛없는 게 정말 하나도 없어요, 정말. 와,
4명이 아니라 5명이 먹는
진짜 맛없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아니, 이 음식점이 검색해도 안 나오거든요. 검색해도 안 나오는데 현지인 추천으로 왔는데 정말 저희가 4명이서 30분 동안 싸웠단 말이에요. 어디 갈지. 현지인 한 분으로 한 방 해결.
이건 뭐야?
사랑처럼 산을 타 용머리 해안 어나 안면 등만 하러 왔어. 난 프리스타일 찢어 팔기. 에이, 아파. 안녕. 이따가 맛있게 먹어줄게.